아니, 놀지 말고 네가 건조기에서 꺼내가라고. 빨리빨리 접어라. 딱 보면 안 보여요? 아무런 죄 없는 인간 안 때려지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 해보는 게임 Laundry Store Simulator 세탁소를 운영하는 게임입니다. 가보죠. 안녕하세요. 세탁소 개업을 축하합니다. 은행원이 와서 말해 그걸? 나 빚냈니? 저희 대출 서비스를 이용해 빚낸 거 맞네. 이런 이씨. 아. 원래 근데 사업은 남의 돈으로 하는. 저렴한 세탁기와 건조기래요. 배치하기 2. 이렇게. 그렇지. 세탁소가 좀 더러운데? 이런 고객이 오나? 오픈. 오! 오! 열자마자 바로 오시는. 그 후 세탁물을 다림질하여 팁을 늘릴 수 있습니다. 다림질을 하면은 추가 수당을 더 받는데요. 야, 이렇게 해서 추가 수당 받으면은 잘 받는 건데? 접는 테이블로 가서 접으세요. 아, 방향 저거구나. 그 다음에 이거 선반에 두래요. 이렇게 해서 손님이 오면 주면 된대. 매장은 자동으로 10시에 문을 닫습니다. 여기서 1위 보고서를 확인하래요. 오늘 하루 이익이 5달러. 왜요? 설명해주신 계약서에 따라 대출 이자가 $10,000에서 10만 달러로 아니. 건조기 구매 가능하고 뭐 꿈의 장식. 중구로 가자. 이거를 어떻게 설치하냐? 한쪽은 아예 저걸로 쭉 하고 한쪽은 쭉 세탁기로 하는 거야. 어때요? 머리 좋지? 쳐맞아야 고쳐지지. 어? 기계는 쳐맞아야 고쳐져. 기다리세요, 고객님. 업그레이드 시켜. 열어야겠다. 자자, 빨래 있는 사람들. 아, 바로 오네. 기다렸냐? 뭐 몇 명이 오는 거요? 자, 안녕히 가세요. 1위 보고서. 얼마 벌어지서? 와, 74달러? 자, 문 열었어요. 빨리빨리. 오, 역시 다 바로바로 오시는 고객들. 바로바로 오세요. 바로바로 오세요. 그렇지. 아주 더러운 새끼. 자, 보고서 91달러. 알바, 알바. 적기 및 다림질 해주는 얘네. 어, 좋은데? 예, 고객님 어서오세요. 우리 알바생은 언제 오지? 아, 저기 서있구나. 이제 한번 지켜보자. 자, 다림질. 개는 것도 하네. 바로바로. 갖다 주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 오, 하나가 없어지니까 편해졌어요.
쉬면 안 되지. 이래? 응. 우리 알바 이쁜데? 좀 쉴래? 알바가 좀 이쁜데? 야, 좀 커피 한 잔. 야, 당장 와! 아, 너 그냥 진짜 캐셔구나. 여기 물건 상품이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신경 1도 안 쓰네? 등치 산만해가지고. 아니, 놀지 말고 네가 건조기에서 꺼내가라고, 이 진짜, 이씨. 다림이지 빨리빨리 해. 아, 요즘 애들은 느려 터져가지고 다 아직 일머리가 없어요. 아, 이래서 경력직을 뽑았어야 됐는데. 아, 빨리빨리 잡아라.
이 새끼 뭐야?
뭐? 개색. 팬티 빨아먹은 손님 뭐야 얘. 쳐맞으려고. 야, 이 자식아. 그만 좀. 고장나. 바닥이 미끄럽습니다. 에이. 딱 보면 안 보여요? 그걸 밟고 있나? 할매. 여기 코인 세탁기 두시 있다고 나오거든? 코인이면 편할 것 같긴 해. 알아서 결제하는 거잖아, 사람들이. 열렸다, 코인 세탁소. 와, 아무것도 없네. 사야 된다는 거네 또. 나는 코인 세탁기를 지금 100원이니까 싼 거를 2개 사자. 됐다. 오, 이용한다. 와, 1분이나 해? 100인데? 미쳤는데? 뭐야 이거, 뭐야, 체조하고 계세요 뭐.
이 새끼 뭐야?
아, 저 알바 새끼 저거 지금 하는 거 아무것도 없잖아 얘네들. 아니, 아침에 내가 제일 바빠 사장이. 왜 니들이 제일 여유롭냐고 아침에. 아니, 다림제 너는 와가지고 네가 직접 꺼내 가고, 너는 여기 와서 이것 좀만 옮겨주면 되잖아. 아, 사장이 줄 때까지 가만히 있네. 빨리빨리 해. 이뻐 보였는데 마음에 안 들어. 내가 커피 먹으러 가자 커피 안 먹으러 가고. 레벨업이 돼도 돈이 없어서 뭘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와, 미치겠네 이 게임. 코인을 더 운영해야 되나? 튜토리얼에 보면은 잠금을 해제하래. 이거를 널라는 것 같은데? 바로 열어. 여기 뒤에 뭔지 한번 보자. 미니마트를 어떻게 열어? 내가 저 뒤에 거 여는 거 아닌 것 같은데? 미니마트 느낌이 이거 같은데? 여기 있어? 없는데? 기능. 아, 나 기능에 46원이잖아! 뒤지러 왔구나. 나가. 46원이니까 46원만 빠르게 벌자. 아, 열렸다! 4달러밖에 안 하니까 하나 사볼게요. 자, 1.2.
야, 시가대로 팔자. 자, 1원. 야, 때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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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세탁소 오늘까지만 운영합니다. 안 해먹어, 이거, 씨. 돈이 아예 안 쌓이는데? 나 대출 갚아야 되는 사람인데 대출을 못 갚잖아, 아예. 여러분, 이 게임의 근본은 뭐냐면은 이 대출을 갚는 거거든요? 계속하고 있는데 어떻게 갚아, 대출을? 아무런 죄 없는 인간 안 때려지네, 얘는. 아유, 37달러밖에 없네. 그렇게 열심히 일을 했는데 내가. 여러분, 이래서 사업은 함부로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나 나오니까 알바해도 여기서 그냥 앉아있네. 어쨌든 Laundry Store Simulator 해봤는데요. 다음번에 좀 더 재밌는 걸로 돌아올게요. 구독하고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안녕, 바이.